뭔 냄새가요?
냄새?
그 애기 냄새인데?
응? 웬 고기 냄새야?
꼭 개 닦아 놓으니까 동네 개가 판친다고. 이런 이방 스테이크 해달라고 쌈 벌벌 떨면서 사는 새벽이 완전 그들이 처먹노? 어? 안 그래도 이 돈이 있네 없네 고기 디비질락 하고만은 너희들끼리 몰래 모여가 이게 이게 목구멍에 넘어가더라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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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처먹어라.
엄마!
어?
마세요. 소고기 왜 그러세요?
아유, 엄마 왜 그래 진짜.
아까운데. 먹는 거 갖고 그러지 마세요. 제가 먹고 싶다고 그랬어요.
제 장모님, 이거 먹고 싶은 거 못 먹으면 병날까 봐.
세 식구가 똑같지. 식충이지.
야, 너 나한테 뭐라 그랬어 지금?
아!
어?
야, 너 얼굴에 멍들어 친정에 있는 동생한테 머리나 잡고 언니라는 게 잘한다?
야, 너 나한테 말하는 싸가지가 구타를 유발하는 싸가지구나, 어?
말을 그따구로 하고 너 네가 언니냐?
이런 가시나들 지금 못 넣네 진짜 말끄네.
아빠 퇴직금까지 온 집안 식구 주머니 다 말려놓고 어떻게 들어와 살 생각을 해? 뻔뻔하게!
너 진짜, 너,
아, 조세! 아, 그만해!
너 진짜, 야, 야,
맞점에!